안녕하세요. 이번 주는 어, 옹고집전, 어, 독서 연계 수업으로 옹고집전 주제로 어, 대칭적인 인체를 그려보겠습니다. 캐릭터 스타일로 그릴 거예요. 옹고집전 어, 우리 친구들이 다 읽고 왔다고 생각하고 수업을 할 건데 음, 일단 옹고집전은 어, 우리 옛날 그 사자성어로 권선징악, 음, 권선징악의 교훈을 가지고 있는 어, 그런 어, 고전 소설이고요. 음, 일단 어, 심술궂은 사람이죠. 어, 고집세고 인색한 옹고집이 어, 도술, 뭐 요술을 부려가지고 음, 어떤 스님을 이렇게 학, 이제 박대하고 스님에게 이렇게 어, 시주를 하지 않고 쫓아내자 그 스님이 이제 어, 도술을 부려서 음, 옹고집하고 똑같이 생긴 가짜를 만들어서 이제 진짜 행세를 하게 해가지고 그 가짜 옹고집이 진짜 옹고집의 재산도 빼앗고 가족도 빼앗고 그래서 모든 것을 잃고 떠돌게 된다는, 그렇지만 나중에는 자기 진짜 옹고집이 자기의 죄를 반성하고 착하게 살기로 결심하는 뭐 그런 이제 내용의 권성징악의 교훈의 어떤 고전 소설입니다. 그래서 이 내용을 이제 알고 이제 우리가 그림을 그릴 건데, 이번 주는 이제 인체를 그리는 건데요. 어, 캐릭터죠. 어, 나름 <laughs> 웃기게 좀 표현을 해보려고 했는데 어, 화가 난 옹고집이에요. 근데 똑같아요. 두 명이 있어요. 근데 어, 뭐 그리기 좀 쉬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어, 대칭적 구조로 그림을 그릴 때 어, 우리가 똑같은 거를 하나 더 그린다는 게 반대편으로 이제 거울을 보는 것처럼 반대편에 똑같은 옹고집 하나를 더 그리는 건데 어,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같은 위치에 같은 모양으로 이걸 반전해서 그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반전을 하는 그림 자체가 쉽지 않아요. 음. <laughs> 그러니까 한쪽 면을 그릴 때는 좀 그릴만 했는데 이게 똑같은 걸 반대편으로 그리는 거는 어, 좀 쉽지 않다. 그래서 음, 이거를 이제 어떻게 잡아서 그리냐면 수평선을 그어서 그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어, 똑같이 어, 어느 위치, 그러니까 그 수평선 위치만 잘 잡아줘도 어, 대칭형 그림을 그릴 때 어렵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음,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어, 옹고집을 어, 이렇게 수평선을 활용해서 대칭적 인체 반전으로 그리는 그 드로잉을 해볼 거예요. 음, 반전으로 이렇게 어, 같은 형태를 그리는 건 조금 처음인데 선생님 어떻게 연습을 할까 하다가 어, 똑같은 인물이 나오는 고전 소설을 쓰면 되겠다. <laughs> 이래가지고 음, 이번에는 어, 옹고집전, 이번 이제 독후에서, 이번 분기 독후에서 계속 대칭적 구조를 좀 연습해보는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. 캐릭터처럼. 그리고 채색을 이제 어, 붓펜으로 외곽을 그리고요. 그 다음에 채색을 이제 하는데 색연필로 간단하게 할 건데요. 우리가 색연필 어, 채색을 할 때 어, 꽉 안 채우고 외곽 중심으로만 어, 색연필 채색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심플하게 어, 우리가 혼색도 거의 없이 그냥 이제 가볍게 채색을 하는데, 특히 옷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음, 외곽 위주로만 어, 톤을 채색하는 어, 그런 느낌으로 해볼 거고요. 어, 조금 시간이 더 남는 친구들은 배경에 소나무 표현까지 조금 해볼 예정이고요. 이것도 색연필로 바로 그냥 스케치 없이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음, 소나무, 소나무도 이렇게 대칭적으로. 근데 소나무는 완벽한 대칭을 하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자연물이기 때문에 약간 비슷하게만 해볼 거고요. 그다음에 가운데에 옹고집 캘리그라피 형식으로 어, 옹고집전 이 그 제목에도 그 옹고집의 느낌이 나게 약간 고집스러운 폰트 어, 그렇게 해서 이번 주는 이렇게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